오늘은 수도권 이, 삼억대 내 집 마련 시간입니다. 이, 삼억대로 마련 가능한 십 년 내 신축 아파트가 이루어진 곳인데요. 주변 상업지역 및 녹지 등 주거 환경이 잘 갖춰진 곳으로 저렴한 내 집 마련 원하시는 분들은 꼭 잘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월세고수티비의 최영식입니다.
네, 오늘은 수도권 이, 삼억대 내 집 마련 시간인데요.
네네.
오늘 소개해 주실 곳은 어디인가요?
네, 오늘은 이제 수도권 이, 삼억대 내 집 마련이라는 시간으로, 어, 이십 평대 아파트를 신도시에서 이, 삼억대로 마련 가능한 곳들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일단 저희가 수도권 이, 삼억대 내 집 마련을 하는 이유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실제 상담 사례자들 이 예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집값이 너무 올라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은퇴 준비나 기타 집 마련을 제외한 나머지 자금을 준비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근데 조금만 생각을 바꾸면 우리가 얼마든지 내 집을 좀 변경하는 것만으로도 상당히 많은 걸 가져갈 수 있는데, 한 분의 사례, 실제 최근에 저희가 고객분 한 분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강서구에 있는 아파트 삼십 평대 아파트 입주 이십오 년 된 아파트를 가지고 계신 분이에요. 매매가가 팔십팔억 삼천에 실제 매도를 한 분이시고요. 저희가 초기 상담부터 해서 매도부터, 어, 실제 매수까지 한 번에 다 저는 진행을 해드렸던 케이스인데, 팔억 삼천 현금 그 아파트와 그 다음에 씨엠에이 예금자산에 오천만 원, 현금 오천만 원 갖고 계셨는데 은퇴를 하신 분이에요. 은퇴를 하셨는데 생활이 어렵잖아요. 당장 생활비도 나가야 되고 그 다음에 또 국민연금이 들어오기 전까지의 소득이 없다 보니 좀 고민이 많으신 분이었는데, 이분에 대해서 어떻게 변경을 해드렸냐면 집을 하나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 고민이 해결이 됩니다. 저희가 오늘 소개할 단지가 바로 김포 한강신도시의 운양동이라는, 운양동의 오십구 제곱미터 아파트들을 좀 소개하려고 해요. 저희, 제가 물론 살고 있는 곳이기도 하고 저도 여기 살아보면서 느낀 거지만 굉장히 주거 환경이나 또 그 다음에 이 정도 금액대로 살기에는 수도권에 이만한 곳이 없다는 판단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한번 이 지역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 뭐 이런 얘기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제가 살고 있는 곳이 제가 띄우려고 한다. 절대 그런 목적이 아니고 우리가 적절한 자금으로 주거를 이렇게 하면 좋겠다라는 개념으로 한번 접근해 보세요. 단점도 많은 곳이에요. 투자성으로는 투자가 아니라 실거주의 측면에서 접근해 보시기 바랍니다. 실제 이분 같은 경우도 오십구 제곱미터 아파트 이제 부부 두 분만 사시면 되시기 때문에 사억 원으로 줄이면서 사억 삼천의 비용이 남죠. 그 중에 이제 김포에 있는 학원 상가를 투자해서 월 삼천에 백오십만 원의 월세를 받고, 그다음에 씨엠에이 예금자산 일억 삼천을 갖고 있으면서 또 예비자금도 준비하는 이런 포-, 포트폴리오로 팔억 팔천을 활용해서 내 집도 주거 더 쾌적한 곳으로 이사를 하고 월세 임대소득도 백오십만 원씩 받을 수 있었던 케이스입니다. 자, 그럼 이분이 옮긴 곳에 이제 지역을 좀 보면 김포 한강신도시 운양동이 제가 오늘 왜 수도권 이, 삼억 내집 마련을 추천해드리냐면 사실 제가 현장들을 이, 삼억대 내 집 마련 가는 곳 많이 돌아보지만 주거 환경 쾌적성을 정말 무시 못합니다. 이 김포 운양동 같은 경우는 재밌는 건 이십 평대가 세 개의 아파트가 가장 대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장 대장은 운양역 바로 앞에 있는 반도유보라 이 차 아파트, 그 다음에 또 그 다음 이제 그 약간 역은 떨어져 있지만 한강신도시 일 차 푸르지오 아파트, 그리고 한신더휴 구 단지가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아파트로서 그래도 사람들이 선호하는 아파트 단지들이라고 보여지는데, 아, 약간 아파트마다 특징들이 있는데요. 한신더휴 구 단지는 사실 이 운양동이 재밌는 거는 운양역을 기점으로 해서 그 한강신도시 입구부터 운양역까지 들어서는 곳은 어, 도시기본계획상 오 층 이상이 들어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 층 이하로 타운하우스 단독주택 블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약간의 부촌 개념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여기 이제 모담산이라는 녹지와 그 다음에 한강 두루 생태공원이라는 녹지가 같이 어우러지면서 주거, 주거환경이 굉장히 그 쾌적한 특징이 있어요. 그리고 초등학교, 고등학교, 중학교를 초품화로 다 갖추고 있는 아파트들이다 보니까 인기 있는 아파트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주거 환경이 또 하나 장점은, 여기 지금 지도상에서 보면 지금 이 그 한강신도시 아이씨에스티로 오게 되면은 바로 이제 그 김포 한강로로 연결이 되는데, 이 김포 한강로에서 올림픽대로까지 쭉 이어지는 특징이 있다 보니까 서울 접근성이 굉장히 좋다라는 장점이 있고, 대중교통을 이용하더라도 광역버스를 활용하게 되면은 당산역까지 한정거장 뭐 이런 식으로 어, 접근성이 좋은 점은 굉장히 큰 장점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시간 이내로 출퇴근이 가능한 아파트들인데, 아파트마다 단지별로 좀 제가 가격들을 좀 살펴보면은 그 가장 랜드마크 아파트는 운양역 일 번 출구 바로 앞에 있는 반도유보라 이 차 아파트인데, 이 아파트가 이천이십일 년 최고점 육억 이천만 원까지도 실거래가 됐던 아파트예요. 근데 현재 최근 실거래가는 삼억 오천만 원까지도 거래가 됐고, 매매 시세는 사억 삼천만 원 내외면은 얼마든지 내 집 마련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곳이 가만 보면 전세 시세가 현재 최근에 좀 많이 떨어졌어요. 왜 많이 떨어졌냐면 검단 신도시들이 입주하면서 여기까지도 전세 시세가 영향을 받았는데, 전세 시세가 이억 사천만 원 내외고 월세 시세는 삼천에 백이십만 원. 재밌는 건 이 월세 시세로 현재 매매가로 월세 시세를 반영을 해보면 임대 수익률도 삼 점 육 퍼센트까지 나오기 때문에 어 약간 이제 수익형 부동산으로서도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단지가 됐습니다. 한강신도시 푸르지오인데 여기는 진짜로 삼억대예요. 여기는 현재 매매 시세는 삼억 팔천만 원 내외인데 실거래가는 삼억 삼천까지 거래됐습니다. 그리고 실제 매물도 삼억 오천에서 팔천 사이의 매물들도 어느 정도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든지 가능. 전세는 아까 반도유보라와 큰 차이가 없는데 월세는 삼천에 백만 원 내외로 수익률은 삼 점 사삼 퍼센트, 대지지분, 이 지역의 아파트들은 용적률이 좀 낮게 지어진 특징들이 있어요. 대지지분이 십삼 점 칠사 평에 해당합니다. 근데 여기보다 더 재밌는 거는 그 바로 생태공원 바로 앞에 있으면서 하늘빛 초등학교라는 학교를 바로 초품화로 품고 있는 한신더휴 테라스라는 아파트인데, 여기는 사실 용도상으로 보면 사 층 이하로 지어진다 보니까 연립주택으로 보셔도 돼요. 근데 이 지역에는 이 한신더휴 테라스 단지와 그다음에 일성 트루엘렌 단지처럼 타운하우스처럼 만들어져 있는 이 아파트들이 좀 살짝 인기가 있고 독특한 단지들이에요. 그리고 탑층 같은 경우는 복층 테라스까지 있어서 많은 인기가 있고 실제 가격도 많이 올랐습니다. 근데 여기에 삼 층 매물들 같은 경우는 아파트 이십사 평 구조인데 사억 이천만 원 내외 현재 시세로 나와 있고, 얘는 근데 이제 도시형 생활주택이라 보니까, 그러니까 용도상으로는 연립주택으로 돼 있다 보니까 이게 매매가가 막 크게 상승을 하진 않았어요. 오억 삼천만 원까지 올랐었는데 현재는 한 사억 이천만 원 내외, 급매는 사억 정도 선에서 매수가 가능한데, 여기는 전세 월세, 특히 월세 시세가 좀 높게 반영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삼천백삼십만 원이면 수익률은 사 퍼센트까지도 나오는 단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좀 이 지역만 있는 아파트다 보니까 좀 관심 있는 분, 특히 은퇴하신 분들이 되게 이제 주거 환경이나 녹지 환경이 좋은 위치라서 선호도가 높은 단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보다 보면 이 지역 아파트들이 이제 이, 삼억대 내 집 마련해서 포커스에 맞아졌어요. 그래서 좀 우리가 관심 갖고 볼만한 지역으로 판단을 했고요. 특히 이 한신더휴 테라스 단지 같은 경우는 만약에 사억 초반대에 간다 한다면 재밌는 건 구조가 이십 평대임에도 불구하고 방이 네 개까지 나오는 구조라는 게 좀 특징적인 부분이었습니다. 사 인 가정까지도 충분히 거주할 수 있는 곳으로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이 세 개 단지들을 보면서 오십구 제곱미터 서울 마포권이나 강서권에 출퇴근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눈여겨봐도 괜찮은 단지라고 판단하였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아파트를 선택할 시에 어떤 것들을 체크해서 보면 좋을까요?
일단 이 아파트들의 장단점을 좀 보면은, 일단 이 한강신도시 운양동의 장점이라고 보면은 주거 환경이 굉장히 쾌적해요. 일단 녹지 비율이 굉장히 높고요. 그 다음에 김포 아, 뭐 아트빌리지라든가 뭐 모담산이라든가 이러한 단지들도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업무지역, 서울 마곡이라든가 상암 디엠씨, 여의도 같은 곳에 출퇴근 가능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한 시간 이내로 이 지역에 만약에 출퇴근 하시는 분들이란다면 특히 이렇게 좀 쾌적한 아파트 단지에 거주하고 싶은 분들은 한번 관심 갖고 볼만 하고요. 그 다음에 자녀 교육 여건이 되게 우수한 지역이에요. 왜냐하면 도시기본계획상 유해시설이 상업지역에 불어대는 지역입니다. 상업시설에 보면은 주로 학원가로만 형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향후에 지금은 아직 여기가 재밌는 거는 팔십 년대생들이 주 나이대를 이루고 있는데 이 자녀분들 초등학교, 유치원 이런 데 과밀학교들이에요. 근데 이 자녀들이 중고등학교 때 갈 때쯤 되면은, 어, 굉장히 이쪽이 이제 교육 여건이 되게, 어, 커질 환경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도시기본계획상 단독주택과 타운하우스 지역에 위치해서 좀 고급 주택가로 좀 변모해가는 과정이라는 건 장점으로 보여져요. 다만 단점은 어, 가격 상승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물론 오를 수도 있겠죠. 하지만 왜 그러냐면 저는 이 모든 아파트는 물량 앞에 장사가 없다고 생각해요. 근데 여기에는 주변에 입주 예정 물량이 너무 많아요. 일단 검단 신도시, 제이 한강 신도시, 또 걸포 지구 등 이게 따져보면은 들어설 아파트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가격 상승에는 좀 제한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또 제일 중요한 거는 이게 제일 큰 단점이에요. 한강 신도시의 지금 김포 골드라인 같은 경우 너무 악명이 높죠. 지하철 교통 여건이 안 좋기로. 그 다음에 대중교통이 부족한 것도 분명한 단점입니다. 그래서 이런 점을 상쇄해서 제가 아까 강서권, 마포권, 영등포권까지는 출퇴근이 가능하지만 뭐 강남권이나 뭐 종로권까지 출퇴근은 좀 어려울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추천을 드립니다. 어떤 분들이냐면 마곡, 상암, 여의도 등 한 시간 이내 출퇴근이 가능한 이십, 삼십 대 직장인들이 이, 삼억대로 내 집 마련할 분들, 은퇴 후에 주거 비용 축소로 은퇴 생활 하시는 분들, 은퇴 생활은 정말 이 지역이 살기는 쾌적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은퇴 생활하기에 주변의 산책거리라든가 상업지역도 어느 정도 갖춰져 있고 이런 부분들은 좋은 점으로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자녀 교육에 신경 쓰는 삼십, 사십 대 맞벌이, 외벌이 가정. 특히 외벌이 가정들은 남편 한 분만 이제 출퇴근하시면 되고, 이제 집에서 자녀분들 키우시기에는 유해 환경도 좋고 녹지도 잘 갖춰져 있고, 이런 부분들한테는 상당히 좀 저렴한 비용으로 내 집 마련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대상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다음 영상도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